약간 칼칼하기도 하면서 고추장보다 그 고춧가루를 조금 더 많이 쓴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텁텁하지가 않아요.
네.
텁텁하면 사실 닭볶음탕 끝이거든요.
음, 음. 저는 감히 이 집 제가 먹어본 닭볶음탕 중에 삼 위 안에 드는 집.
어.
아, 네.
홍윤화 씨한테 삼 위 안에 들면은 이건 정말 그 신빙성이 있는 건데.
아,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전주라고요, 전주?
음.
어, 전주 가시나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근데 안 가고 요렇게 밀키트로 시켜 먹어도 이거는 뭐
음.
어머.
아, 이거 정말.
이거 진짜 밥도둑이네, 밥도둑.
야, 진짜 밥도둑이다, 이 양념이.
음. 와.
음.
음.
Girl, you know you're fine and that shit's stressful. I know the elephant in the room needs addressing.
아.
아. 어, 아니.
스튜디오에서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매주 한 번씩 하네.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저는 제가 방송생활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저도 이, 저기 데뷔한 지 그 정도 됐는데 이렇게 연예인 중에서 수건 가방을 따로 가져다니시는 분을 처음 봐가지고 <laughs> 신기해가지고 <laughs> 계속.
네네. 그렇죠. 어. 오늘 왜 내 거 다, 왜 다 내 거 이렇게 저거 폭로하는 거예요?
아, 네.
뼈부터 해가지고.
근데 죄송한데 그 왕비 옆에 실례지만 머슴 같아요.
어쩔 수 없네요. 마님, 닭은 제가 백 마리라도 잡아오겠습니다요.
아니.
마님은 그저 맛있게만 드셔주시기만 하면 감사할 따름입니다요.
아, 너무 잘,
살려만 주세요.
너무 잘하신다.
마님을 흠모하다가 저랑 결혼하잖아요. 항상 그죠?
어.
<laughs> 네.
그렇게 됐, 그렇게 됐.
마님 옆에서 뭐라고 전해드릴까? <laughs> 하다가.
아, 진짜 너무.
맞아.
혹시 부위 상관없이 뭐 발골쇼 가능한가요?
그래요?
그 발골이라는 게 입에 넣고 뼈 반대로 뼈를 뱉어라 뭐 이런 거잖아요.
네. 어, 이 부위는 좀 특이한 부위거든요.
우리 힘드실 텐데.
다리도 날개도 아닌 애매한 부위예요. 뭐 여기 어딘가?
뭐야 이게?
에? 자, 정확히 오 초 뒤에 나옵니다. 자, 오, 어머, <laughs> 아, 아, 오, 어머, 아, 아, 아니,
음. 음. 아니,
발사됐어.
오 초 있다 나오라니까 벌써 나오면 어떡해.
아, 그렇, 그렇게 생겼어.
아, <laughs> 엄청 좋아하죠.
되게 좋아하시죠.
뭘, 뭐, 뭘 뱉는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뭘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독특하신데? 입에서 뭐 나오는 거를 좋아하죠.
아니, 너무.
응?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좋은데?
사실 발골, 발골은 날개예요.
네. 아, 그렇죠.
깔끔 쓰거든, 날개가.
저 송곳니 권법으로 한번 해주시죠.
응.
오 초 컷, 오 초 컷 가시죠.
오초컷. 어.
시작. 오, 사, 아이 참.
이미 나왔다.
오, 사, 아이 참.
이미 나왔다.
미안해, 미안해.
아니, 오, 사, 삼.
미안해요.
오 하고 하라는 게 아니고, 어?
왜 아니요?
오, 사, 삼, 이. 이때 나, 오 하면 나오는 게 아니고.
아, 아니고, 아니고.
아, 나 이 아저씨 못하겠어.
아, 미안해요. 나는 오 하면 내려를 줄 알고 빨리 이제 했는데.
아이 참. 아이 참.
아, 이거 미안하네.
아이 참.
아니, 근데 그만큼 너무 그냥 부드러워.
그냥 그러니까 어떤 건지 알겠어요.
어어어어. 음, 알잖아요.
예.
아, 알잖아요, 다.
예, 맞아요.
어? 그냥, 그냥 나와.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어? 따라하실 수 있게 딱 마치 왕빛나 씨로 해서 날개가
어, 너무 더워.
야, 요거
하나 남아
저요?
어.
아,
있습니다.
저요?
이게 발골의 재미는 사실 날개죠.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좀 식혀서. 뭐 지가 알아서 나와요.
노련이.
예.
아, 그냥 입에 넣으면?
자, 뜨거우니까 조금 식혔다가
입에 넣으면 지가 쑥 나와요. 지가 나온다니까 그냥. 이거 봐,
오, 아,
오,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오, 사, 삼, 일 하려고 또 오 하는데.
선생님, 이게
아니,
네.
시간 끌 수가 없어.
너무 이게 금방 끝났어요. 이미 딱 만났는데 입천장하고 혀가 닿는데 그냥 이미 뼈가 두 개가 딱 느껴져요.
아.
음, 휙 나와요.
아. 우동을 주시면 제가 우동을
아,
아, 이제 우동 넣나요, 이제?
넣어야죠. 우동 갑니다. 자. 자. 와우.
와, 이게 국물이 더 쪼니까 아, 더
네.
아, 맛있겠다.
맛있어요. 음.
이게 사장님 추천이라는 거죠, 이거?
네, 사장님 추천입니다.
아, 우동사리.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음.
네.
이 닭고기는 밥과 먹어야 맛있고 국물은 우동과 먹어야 맛있고.
음. 어.
아하, 좋아요, 좋아요.
와.
요 소리 한번 집중해 주세요.
<laughs>
와, 탱글탱글하네요.
좋다, 좋다.
이겁니다.
걸쭉해졌구나, 국물. 소리가 그러네.
걸쭉해요.
와, 이거 하이라이트다, 진짜.
아, 좋다.
와.
아,
자, 우리 왕빛나 씨 거.
세상에.
아, 음, 감사합니다.
슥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거.
하, 좋아. 어.
음!
음.
오, 아직 다 삼키기 전에 응이 나왔어요.
음!
음.
음! 음! 맛있어요. 이게 소스가요.
소스를 맛.
네.
짜거나 막 맵거나 분명히 그럴듯한 컬러고 그럴듯한 느낌인데 소스를 이렇게 퍼서 먹어도 되게 깔끔해요.
음. 맞아, 맞아.
새로운 그냥 요리, 볶음 우동 같은 정말 그런
네.
음.
느낌으로 다시 지금 탄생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아.